자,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어, 선생님 저는 서벌과 사바나캣과 샴고양이가 어떻게 생긴지 잘 몰라서 문제를 푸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 종을 구분할 때 생김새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방금 선생님이 질문한 내용을 통해서도 충분히 모습을 보지 않고 정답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고양이가 애완용을 많이 고야, 기르는 샴 고양이, 그리고 이쪽에 있는 서벌, 지금 선생님이 가린 가운데에 있는 고양이가 문제의 사바나캣이었죠. 자, 그러면 이 셋의 관계가 같은 종인지 아닌지, 그리고 이들의 일 세대가 잡종인지 순종인지 한번 동물 분류 체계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표가 보이게 될 텐데, 여기서는 우리가 생물의 분류 체계에 따른 종속, 과목, 강문, 계가 나타나 있습니다. 이들 중에 부모 일 세대인 지금 보이는 샴고양이와 서벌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일치하게 돼요. 같은 분류 체계를 따르다가 어디서부터 나뉘기 시작하냐면 마지막으로 고양이과에서 나뉘게 되죠. 밑에 서벌 같은 경우에는 서벌 속, 그리고 샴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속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서벌과 샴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같은 고양이과에 속하기는 하지만 속부터 나뉘게 되겠죠. 그러면 속부터 나뉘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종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벌은 서벌 속에 속하는 서벌 종에 분류가 되고, 샴고양이 같은 경우는 샴고양이, 고양이과, 고양이 속, 그리고 고양이 종에 해당하고 그 중에 품종이 샴고양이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이에서 태어난 여기 있는 사바나캣의 경우에는 다른 속, 한마디로 다른 종에 속한 부모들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잡종이고요. 그런데 이 사바나캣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키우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바나캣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서벌과 샴고양이의 교배가 필요한데요. 이때 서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야생성이 강하고 몸집이 크기 때문에 실제로 교배에 성공하는 그 성공률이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교배 도중에 거의 샴고양이가 죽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바나캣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얻은 잡종 일 세대의 사바나캣을 다시 샴고양이와 교배시킨 잡종 이 세대의 사바나캣, 혹은 이러한 잡종 이 세대와 또 다시 샴고양이를 교배시켜서 얻은 잡종 삼 세대, 사 세대 등이 가정에서 애완용으로 키워지도록 권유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혹시 문제를 맞힌 친구들이나 혹시 다른 친구들 중에 사람은 어디에 속하는지, 사람은 종속, 과목, 강문계 중에 고양이와 강아지와 혹은 사자들과 어디에서 나뉘게 되는지, 아니면 사람은 사람이라는 종 외에 어떤 사람 종이 있는지 궁금한 친구들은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문제 틀렸다 하는 친구들은 다시 이전 개념 영상으로 돌아가서 시청을 하면서 어느 부분에서 자신이 이해가 부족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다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